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아이패드를 제치고 더 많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가장 핫한 태블릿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입니다. 전작인 에스 나인 제품이 높은 평가를 받으며 엄청난 판매를 기록했던 것만큼 에스 텐 또한 출시되자마자 무서운 속도로 아이패드를 거뜬히 제치며 태블릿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습니다. 현재 무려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놀라운 혜택으로 갤럭시 탭을 내 손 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에 품절되기 전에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는 현재 즉시 할인을 십팔만 오천오백 원이나 적용받아 무려 백육만 삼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이십만 원이 훌쩍 넘는 최고의 제품 갤럭시 탭을 십사 퍼센트 넘게 할인받은 백육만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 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십팔만 오천오백 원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놓칠 순 없겠죠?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갤럭시탭 에스 텐은 어떤 제품일까요? 태블릿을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휴대성 때문일 텐데요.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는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은 물론이고 일만 구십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한번 충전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장시간 작업이나 영상 시청을 해도 절대 배터리 걱정이 없으실 거예요. 디스플레이 또한 뛰어난데요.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는 십이 점 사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육백오십 니트의 밝기로 화면이 정말 부드럽고 선명합니다. 특히 anti reflection 코팅 덕분에 야외에서도 화면이 잘 보여서 어디서나 방해 없이 사용이 가능하죠. 오티티 서비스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는 최적의 제품입니다. 큰 화면 빛반사 방지 디스플레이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덕분에 몰입감 넘치는 멀티미디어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번 에스 텐 플러스는 성능 또한 더 강력해졌는데요. 이전 모델보다 씨피유 성능은 십팔 퍼센트, 지피유는 무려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엔피유 또한 십사 퍼센트 더 향상되었습니다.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도 대용량 파일 작업도 거뜬합니다. 무엇보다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는 노트 어시스트와 Circle to Search, 그리고 대화 선명하게 듣기와 같은 유용한 에이아이 기능들을 제공해서 사용자를 더 스마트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Circle to Search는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찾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태블릿에 있어 S펜이 빠지면 안 되겠죠? 사천구십육 개 필압을 지원하는 S펜으로 정교한 필기와 드로잉이 가능해서 학생은 물론 크리에이터들에게도 딱 맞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갤럭시탭 에스 텐 플러스만의 특별한 기능들이 더 있는데요.
갤럭시 스마트폰, 갤럭시 워치 같은 기기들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파일 이동, 보조 모니터 활용, 다중기기 조작까지 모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업무, 학습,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두 가능한 올인원 프리미엄 갤럭시탭 S10 플러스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그냥 태블릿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를 알릴 최고의 태블릿으로 스마트하게 한 발 앞서가세요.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